근데 배시야?
어디 배씨고?
소금배.
배소금씨.
아니야?
모르지. 나주배겠지. 너 지금 되게 멋있어. 근데 너 멋진 척 할 땐 좀 킹받아.
근데 추워도 추위를 참게 되는 패션이라 오늘. 이거는 채원이네에서 샀어요. 플래니룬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Onion?
아니, 아, here. Thank you.
오케이.
어떻게 먹는 거야?
안 들었어? 그냥 잡고 먹는 거지 뭐.
그런데 오, 고등어가 하나가 다 있어요.
통으로 들어가 있어.
가시가 있지 않을까요?
발랐겠죠?
나는 항상 재수이가 가시를 다 채워서 먹어. 제 거는 onion이 없어요. 무슨 맛으로 먹냐 하지 마세요. 저는 onion 있는 걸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니까.
보겠습니다.
<gasps> 진짜 커요. 비려 안 비려?
아니야.
맛있어?
아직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
하나, 둘, 셋. 아니 먹어. 동영상 찍고 있으니까.
가시 있는데?
냄새 먹어. 근데 난 맛있어.
네, 다 먹지 마. 맛있는 거 먹어야 돼. 빵을.
일단 고등어가 하나도 안 비리고 가시 있는 거 빼고는.
고등어가 진짜 그냥 고등어야.
응.
그리고 한국에 먹던 고등어.
끝?
고등어 거의 다 먹었어. 배를 아끼는 거야. 자제스 챙겨오긴 했어.
이거 먹고 물도 시켜야 되나?
이런 데서 근데 원래 항상 콜라를 먹는 거야. 콜라가 제일 깨끗해.
좋아. 너무 졸려요. 나 일찍 하려고 <laughs> 말하지 마.
응?
너 말하지 마.
양파 냄새나? <laughs> 후후. 하고
트램 너무 잘 돼 있고 빠르고 좋아. 지하철 같은 거지.
어쩌고 저쩌고.
돈바쉐 샤라일 여기 맞아요?
네.
돌마바쉐? 여보가 마르파르파르 했잖아.
어쩌고 저쩌고 역에 내려서 솔직히 말해서 구글맵 없으면은 여행 못합니다.
어? 여보 비켜. <laughs>
이게 맞나요?
돌마 바흐체는
어, 돌마바흐체.
뭐 하는 데래? 와우, 진짜 이쁘다.
어, 너무 예뻐. 여기서 돈 던져야 되는 건가 봐.
뭔데? 알려줘.
어, 그 유럽식 궁전의 화려함이랑 오스만 제국의 품격이 만난 궁극의 궁전이라고 할 수 있대.
오스만 제국.
응. 그 황제들이 마지막으로, 오스만 제국 황제들이 마지막으로 살았던 궁전이고,
아, 실제로 그러면은 황제들이 살았던?
응. 어, 아, 그리고 저 시계탑이 9시 5분에 멈춰 있는데, 그 터키 공화국 세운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가 세상을 떠난 곳이어서 여기가 그 방이 지금 보존이 돼 있고, 시계가 그 사람이 숨을 거둔 시간에 멈춰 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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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5분.
나 아줌마인가? 나 방금 튤립 사진 찍었는데.
너?
어,
사이즈가 뭐 엄청 크고 그러진 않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경복궁을 진짜 좋아하고 그런 이유가 있다니까?
뭐 사진 찍고 싶어.
사진 찍어 저기서?
여기서. 저기 사람들 많으니까.
여기서? 어차피 똑같지?
어, 다른 게 없어.
줘봐. 0.6으로 찍어?
아니, 상관없어. 여보가 아까 찍은 거 계속 괜찮았어. 가까이 여기서도 찍어주고 가까이 말고 그냥 확대해도 되니까.
무슨 포즈야?
여보, 나 한번만 찍자.
어머, 오스만 제국의 공주처럼 들어가죠.
응. 아빠랑 연습했는데 축구장이 될 줄 몰랐어요.
저저저저.
언니를 따라 찍자. 나보다 동생이겠지.
<laughs> 너 이제 메타인지가 <laughs> 확실하구나. 옛날 왕국은 역시 ocean view였네.
어, 저 언니 얼굴 조망만 해. 언니일까? 예쁘면 다 언니.
여기에 너한테 언니가 별로 없어.
How old are you? 물어볼까? How old are you?
150.
탁심 광장에 왔는데 지금 시장이 부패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지금 법정에 가 있고 그거에 대한 시위 같은 것 때문에 광장이 완전 이렇게 다
광장이 폐쇄됐어요. 완전 police line이 다 터졌네. 그치, police.
완전히 다 폐쇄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광장 안에만 못 들어가고, 근데 여기 왜냐면 모이니까 이 광장에.
이거 6,000원. 여기는? 여기가 좀 더 사람이 많네.
근데 여기 완전 탁심
여기였어, 여보. 그때 본데가. 1864였어.
뭔데?
그 Turkish Delight.
먹어볼까? 사갈까? 들어가 보자.
좀만 사가보자. Hello. Hello. 아.
비디오 오케이? 아,
그냥 걷다가 힘들어서 앉았어요.
여긴 좀 유럽 감성이네. 핸드폰 줘.
네.
QR이래.
Wow, thank you. 여보 나왔어. 사진 찍자. 이게 약간 터키의 만두라는데 무슨 맛일지 모르겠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요거트 소스? 내가 생각한 요거트 소스야.
그냥 만두야.
어때?
맛있어.
만두인데 요거트에 같이 먹어야 돼서 안에는 약간 양파?
양파 맛이 나?
당면? 만두예요, 완전.
응, 그냥 만두.
근데 되게, 되게 새콤한 plain 요거트에 찍어 먹는 건데
굳이 안 시켜도 된다. 그냥 만두다. 맛있어, 근데.
이거보다 살사 소스 이런 거에 먹고 싶어요. 지금은. 근데 맛있어요.
한 30분 걸려. 그러니까 다 먹지 말고 그냥 last.
응? 배부른데 하자.
그득하니까 훨 맛있어.
뭐가?
소스.
해볼게.
좀 별로일 것 같잖아. 그득 해봐.
오히려 새콤하게?
너무 맛있어.
Last라며.
자기랑 파리 가도 진짜 좋겠다. 진짜 관광 안 하는 거야.
아.
넌 두 번째니까.
뭐해, 그럼? 뭐해?
가만 앉아있어.
아.
그치? 그치? 뭔지 알겠지? 그냥 CBD 가서 가만히 앉아있는.
집에 가서 에어프라이어에 만두 구워서 Greek 요거트에 먹으면 될 듯요?
이렇게.
더 가까이.
그릭 요거트 맛 아니야.
Plain 요거트. 그득하니.
무슨 요거트에 만두를 먹냐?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그득하니까 훨씬 맛있다, 진짜. 이건 한국에서 해먹을 수 있겠다, 진짜. 배식이라고 할 때 집들이 같은 데서 하면. 너무 맛있어, 근데. 너무 힘드네. 거의 진짜 일하는 느낌이야.
신혼여행인데 이런 느낌이에요.
저희가 어디에 왔죠?
되게 바로 누스렛 스테이크하우스.
솔트베.
솔트베. 왜 솔트베라고 해요?
누스렛. 그 사람 셰프 이름 솔트베.
아, 솔트베 셰프의 누스렛 스테이크하우스 본점에 왔어.
누스렛 스테이크하우스의 본점에. Yep, yep, yep.
누스렛. 오케이. 사람 별로 없는데? 오, 너무 고급지게 생겼다.
Buyurun. Merhaba. Hello.
Hello.
Two person, right?
Yes.
Do you have reservation?
Yes.
What's name?
여보 이름.
Ko, KO.
Okay, I will see. Okay.
Can I take video here?
Yeah, of course you can.
Thank you.
You can take a video here.
오.
Usta video çekiyor, bir şey gösterdi.
Hello. <laughs>
여보가 해.
Good. <laughs> Thank you.
There's a gold meat here.
골드민.
Goldsmith. Wow.
Hello.
금이 있어요. <gasps> 진짜 멋있다.
I will show you something.
다른 것도 다 보여주신대.
19-2.
오, 19-2.
Yeah, you see the date? 19-2.
Thank you.
You're welcome. I will assist you.
먹을 수 있어?
어, 완전. 나 완전 삭발.
아니, 저거 소개해준 거 뭔데?
아, 19-2.
이게 뭔데?
Thank you. Thank you.
Do you need a Wi-Fi password?
Excuse me?
Wi-Fi password?
아, it's okay.
아, it's okay. 줄까?
No. 무슨 맛? 탄산수랑 먹어볼까?
그냥도 먹어보고.
어. 아이란을 시켜봤어요. 오, 너무 우유인데?
그래?
어.
먹어봐. 줘봐. 섞어줘.
너가 생각했던 맛이 전혀 아니어서 놀랄 수도 있어.
아,
어떤 맛이냐면 요구르트인데,
아까 먹었던 소스 맛. 여긴 요구르트가 좀 그런 느낌인가 봐, 다.
어, 맞아. 조금 시큼하고 짜고.
시큼함이 있네. 탄산수 먹어볼래?
잠깐만. 후기를 보고 있어. 안 파자.
Az sağ yap, sen sağ git abi.
Wow.
맛있겠다.
Wow.
Kanka şunu çevirir misin?
Thank you. 맛있겠다.
Enjoy.
Thank you.
That If I mix some sparkling water into the ayran, some sparkling water,
The burger coming. Some
Sparkling water.
sparkling, I bring some.
but it will be good, taste good.
Is it good?
Of course, normally I we love it. Yeah, sparkling water will be nice.
One sparkling water. 감자 너무 맛있는데?
음.
Whole grain 머스타드 없어?
있어. Good?
맛있어.
음.
Whole grain mustard.
Sparkling water.
아, 오케이.
Yeah.
Here.
Sodanın içine koyacak onu. Gerek yok. Tamam. Yeah.
And into this.
Yeah, no problem.
Mix.
Yeah, please. Yes. Don't worry.
So do you have mustard? Whole grain?
Say again.
Whole grain mustard?
Mustard? Is the mustard?
Grain.
No.
No.
Okay.
But we have onion. You want to try onion?
No.
No.
Very nice.
She doesn't eat onion.
Okay.
More?
More, more, more. Fill up, fill up, fill up, fill up.
More, more? Fill up?
Yes, fill up. That's it. Little mix it.
Yes.
Yeah.
That's it. Asparagus 3 minutes on.
오.
<laughs>
<laughs>
Cheers.
훨씬 맛있어.
아, 그래. Mix. Mix가 되는 거지.
와, 느끼한 맛 딱 잡아줘. 맛있지? 별로야?
아, 이런 요구르트가 있는데? 빵 먹어봐.
Yummy, yummy.
Yummy, yummy. Nice.
Where did you learn this?
유튜브.
YouTube.
맞아?
응.
<laughs>
Sparkling water?
어.
뭐 소스 시켜줘.
Also sometimes we mix cranberry juice and mineral water, soda. Cranberry juice,
크랜베리 주스 and mineral water.
뭐 그거 줘.
소다?
soda and cranberry juice.
아니 핸드폰. 뭐 칠리?
칠리? 바베큐?
바베큐는 그냥 그럴 것 같고.
Recommend 해드려야죠. 그것도 찍을래? Thanks.
와. 나 아스파라거스는 까먹었었던 것 같아.
Thank you. 너무 맛있겠는데?
와, 이렇게 싱싱한 아스파라거스가 있을 수 있나? 터키는 아스파라거스의 나라입니까?
이거 양파 맛있다. 버거만 먹으러 온 사람들 그래서 많구나.
오히려
응.
저 사람이야. 사진 보이.
응?
사진.
어. 솔트배가 이렇게 합니다.
퍼포먼스가 좀 약하시던데?
<laughs>
이렇게 뿌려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뿌리던데?
근데 배씨야?
어디 배씨고?
소금배.
배소금씨.
아니야?
모르지. 나주배겠지.
이름이 왜 솔트야?
어땠어?
좋았어. 맛있었어. 그냥, 왜냐면 내가 평가할 수 있는 맛이잖아.
아, 비교군이 있어서?
어.
맛있는 편?
내가 아는 맛이고, 되게 고기 질도 괜찮은 것 같고, 냄새도 안 나고.
근데 또 뭐 엄청났어?
아니, 또 엄청나진 않았어.
그냥 스테이크는 스테이크 정도.
어. 울프강 가도 이 정도는 하지.
그래도 터키 오면 먹을 것 같다.
어, 먹을 것 같긴 하다.
나중에 또 터키 와서 또 먹을 것 같다.
어.
뭐 다른 메뉴 먹을 수도 있겠지만.
터키 와서 골든은 먹어보고 싶긴 하다.
아, 진짜?
어.
뭐가 다른지?
어, 그냥 뭐 다른지.
똑같아.
그냥 내 눈이 즐거운 것 뿐인 건지.
어.
그리고 다른 소스 먹어보고 싶어.
아, 소스들? 오케이.
아, 뭔가 계속 속이 지금 니글니글한 것 같아.
아, 다음엔 좀 더 컨디션 좋게.
그래서, 어. 근데 좋아, 지금도. 지금 이걸 지금 읽고 있어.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조를루 센터에서 봐요.
그러면 도파민 싹 도는 장소, 도싹장이에요. 도싹플, 도파민 싹 도는 place.